비상 리더스뱅크 3이고요. 오늘 26 볼게요. 86페이지 펴주시고 테크놀로지, 기술이라는 뜻이죠. 기술에 대한 거고 밑에 보면 학생들이 있고 요거 하나 보이죠?
26. In China, students in some schools wear smart uniforms. These uniforms have computer chips in them.
In China, 중국이 등장을 했고요. Students하고 동사가 바로 안 나오면 어떻게 괄호로 묶어주세요. 이 동사가 나오는 부분 앞까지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꾸미는 거죠. 중국에서 in some schools, 어떤 학교의 학생들은 wear, 입는다라고 했죠. 유니폼은 우리 학교에서 유니폼은 교복이라고 하죠. 스마트폰처럼 스마트 교복이라고 하시면 돼요. 스마트 교복을 입는다. 아, 두 번째 문장까지 했죠.
These
These uniforms. 이 교복은 have 동사 바로 나왔죠. 가지고 있습니다. Computer chips. 컴퓨터 칩을 가지고 있대요. 한번 끊어주시고 전치사 앞에 in them. 그것들 안에 컴퓨터 칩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A부터 쭉 나오는데 문제가 여기 2번에 보시면 흐름으로 보아 문장에 들어가기 적절한 곳. Listening에서 나오면 그걸로 할게요.
These chips keep track of the students' activities. Using smartphones, the parents can check where their children are and when they get to school.
보시면 these chips, 이 칩들은 그 오른쪽 아래 단어 보시면 keep track of라고 있을 거예요. 단어도 외워주셔야 되고 track이 추적이거든. 그래서 뭔가를 뭐뭇을 추적하다라고 나와 있죠. 세트로 외워주시고 keep track of 학생들의 활동을, 활동들이죠. 복수형으로 나왔고요. 이건 원래 여기에 s가 붙어 있는데 apostrophe s가 있으면 이 s는 생략한다 그랬죠. 학생들 한 명이면 여기다가 넣고요. 여러 명이면 학생들의 하시면 돼요. S가 있는데 없어진 거. 학생들의 활동들을 추적한다 라고 했어. Keep이 동사고요. 그 다음에 using smartphones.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끊어주시고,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부모님은 체크를 한다는 거야. The parents, 부모님은 체크할 수 있다 또는 확인할 수 있다. 끊어주세요. Where their children are. 그들의 아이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when, 언제죠? 언제 그들이 when they get to school, 학교에 도착하는지. 여기서는 get은 도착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그거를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So if a student skips a class, the chips in the uniforms can tell their parents. If a student goes missing, the chips will help find them.
So, 그래서죠. 그래서 if는 만약 뭐뭐 한다면, 즉 만약에 학생이 skip, skip이 뭔가를 건너뛰다, 빼먹다 이건데 skip a class가 오른쪽 단어에 있죠. 수업을 빼먹다. 모르면 적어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학생이 수업을 skip한다면, 즉 빼먹는다면 그 칩은 하고 동사 안 나왔죠 또? 끊어주세요. 동사 앞까지. 유니폼 안에 있는 그 칩이 그들의 부모님에게 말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알려줄 수 있다라고 하시면 돼요. 말해줄 수 있으니까 알려줄 수 있다 하고 if 또 나왔죠. 만약에 뭐뭐 한다면, 만약에 학생이 go missing도 오른쪽 단어에 한번 보세요. missing이 뭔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라지다 라고 나왔어요. 즉 만약에 학생이 사라진다면 또는 행방불명 된다면 그 칩은 will help, 도와줄 것이다. 그러니까 그 교복을 계속 입고 있는 한 이걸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If a students go missing, the chips will help find them. Help의 특징이요. 바로 뒤에 동사 원형을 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들을 찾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will은 뭐뭐 할 것이다는 라는 미래 조동사죠. 여기 잠깐 아래로 내려오세요. 86쪽 아래 보시면 help라는 동사의 특징이 보세요. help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다. 이거죠. 원래 다른 애들은 그냥 뭐 예를 들어 like라고 한다면 그냥 바로 동사 못 써요. 뭐 to부정사를 쓴다던가 또는 ing 형태로 쓰거든요. 근데 얘는 특이하게 동사 원형을 바로 쓸 수 있다고. 그래서 will find, 찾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해서 그거고 동사 원형 대신에 to부정사도 가능해요. 즉 help라는 건 우리가 오형식 나중에 또 배울 때 할 텐데 준사역이라고 해서 동사 원형도 되고 to부정사도 된다라고 배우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게 오형식인데 help 다음에 목적어를 쓰고 나서 동사 원형으로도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오형식이거든. 동사 원형 대신 to부정사 되고요. 예를 들어 Would you please help me wash the dishes? 당신 제가 설거지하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 라고 해서 내가라는 목적어를 놓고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두 개 다 넣을 수 있다라는 거.
However, some people don't like the smart uniforms. One Chinese internet user commented, "Don't children have human rights and privacy?"
끝났죠? 지금 2에 들어갈 게 여기 나왔어요. 그래서 답이 여기 5번 체크해 주시고 however, 그러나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뭐를? 스마트 교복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스마트 교복의 특징을 다 알려줬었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했어. 이유는 one Chinese internet user, 이게 주어예요. 굉장히 길죠. 한 명의 중국 인터넷 사용자는 commented 했다. 이게 동사죠. 커멘트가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의견을 밝히다, 뭐 논평하다, 또는 뭐 지적하다 이런 말도 있거든. 지적하다가 제일 쉽긴 쉬워요. 근데 과거니까 지적했다라고 써주시고 또는 논평을 했다라고 써줘도 돼요. 그 다음에 don't 부정 의문문으로 시작을 했죠. 아이들이 인간의 권리 이거거든요. 이거를 진짜 짧게 그냥 인권이라고 하시면 돼요. 인간의 권리와 즉 인권과 privacy 많이 들어봤죠? 사생활. 그럼 아이들은 인권과 사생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지적을 했다라는 거죠. 논란의 여지가 있죠. 그러면 1번 보시면 주제로 적절한 건데 스마트 교복의 장점도 있지만 논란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5번이 가장 적당하고요. 2번은 아까 알려줬고 여기 지금 화면이 또 이상해졌는데 스마트 유니폼에 관한 엄마와 아들의 말이고 엄마의 말에는 M, 아빠는 아니 <laughs> 아빠래 아들은 S를 써주세요. 여기 읽어볼게요. I can check where you are by using them. 내가 그걸 사용함으로써 네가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지. 라면 당연히 엄마고요. I feel like someone is always watching me. 저는 누군가가 계속 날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들이죠. <clears throat> When you are missing. 네가 행방불명 됐을 때 그것들이 널 찾는 데 도와줄 수 있어. 즉 엄마죠. 그러니까 장단점을 다 얘기하는 거고 배열 문제인데 보니까 도와주었다 help 있죠. 아까 help 다음에 이렇게 동사를 바로 쓸 수 있다 그랬어. 그럼 어떻게? car 먼저 주어 넣고요. 그리고 영어는 항상 두 번째로 동사를 넣어주라 그랬죠. 도와줬다를 두 번째에 써주시고 그리고 나서 동사를 넣을 수 있다고. 우리 집 페인트 칠하다. 즉 페인트 칠하다라는 동사고요. 페인트는 명사도 돼요. 그 다음에 our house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